등차 수열의 어, 합이라는 것을 비교 이제 해볼 건데요. 등차 수열의 합은 어, 원점을 지난 이차함수와 관계가 아주 깊은데요. 자, 왜 그런가 하니까 어, 공식으로 알고 있죠. 자, 이것이 뭘 나타내느냐 하면은 이런 꼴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n으로 감싸져 있기 때문에 상수항이 없어요. n을 변수로 볼 때 상수항 c가 없는 이런 꼴인데 이것은요, 이차함수로 보자면 n을 변수로 하여서 어, 상수항이 없기 때문에 원점을 지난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원점을 지난 이차함수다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아래로 볼록일 수도 있고 위로 볼록일 수도 있는데 지금 실마리가 이거거든요. 이제 여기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의 뜻은 어, 칠 항까지는요, 요 둘이가 기여하는 바가 똑같다는 뜻이죠. 그럼 둘 다 영 이상일 거다는 이야기예요. 만약 이게 음수였으면 절대값 씌워져서 다른 결과가 나올 겁니다. 합으로서. 그런데 지금은요, 같기 때문에 어, 칠 항까지는 각 항이 전부 다 영 이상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 아니라 위로 볼록인 그래프가 될 거예요. 요렇게 일단 두 개를 한번 볼게요. 자, 그리고 칠 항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칠 항이 가장 높은 곳에 있을 수도 있고, 자, 그리고 어, 여기 지금 육 항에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요. 육 항과 칠 항이 같은 높낮이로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때 이것이 무슨 조건인가 하니까 여기서 그래프에서 올라간다라는 말은 에이엔이 양수란 뜻이에요. 어, 합에 대한 이야기가 내려간다는 이야기는 에이엔이 일반항이 음수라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절대값이 있는 상황에서는 그럼 이 내려가는 정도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하면은 내려가야 하던 에스엔 입장에서 티엔 입장에서는 올라가는 게 돼야 됩니다. 왜요? 양수니까. 그죠? 자, 그래서 요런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칠 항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 요렇게 왜 그러는지요? 일단 두 가지로 보는 것인데 이때는 칠 항이 최대인 경우를 나타내는 것이고 요 경우는 에스 육과 칠이요. 어, 어, 동시에 같은 높낮이를 가질 수도 있죠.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은 어, 육 항에서 칠 항까지 합이요 변화가 없다는 뜻인데 그럼 칠 항이 영이란 소리입니다. 자, 어쨌거나 이런 구조에서 왜 이렇게 꺾여지는 그래프가 되느냐 하면은 어, 팔 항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팔 항이 여기 있다고 그런다면은 요 차이값이 지금 감소하였죠. 어, 그럼 팔 항이 음수란 뜻입니다. 어, 그런 상황에서 어, 음수인데 어, 이게 절대값이 붙었기 때문에 어, 팔 항으로 갈 때 티엔은요, 그 크기만큼, 요 크기만큼 그대로 절대값만큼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게 티엔 그래프고 그리고 밑에 게 에스엔 그래프가 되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육 항 이상부터가 어, 합이 일정해진다라고 했는데요. 어, 일정해지는 건 맞습니다. 합이 일정해지는데 왜 그러냐면은 어, 여기 높낮이가 요 높낮이와 이 높낮이가 같기 때문에 어, 에스엔과 에스티엔이요, 어, 합쳐지면 평균 한 값이요, 지금 여기서는 합이 얼마라 했냐면 팔십사라 했기 때문에 어, 평균한 값이 사십이가 되어지겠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육 항에서 칠 항에서 합에 대한 어, 변화가 없기 때문에 어, 일곱 번째 항, 일곱 번째 항이 영이라는 결과가 아, 내려지는 거죠. 자, 그럼 칠 항을 기준으로 해서 어, 열다섯 개 항까지를 한번 적어봤는데 어, 칠 항이 영이니까요. 그 앞에 거는 아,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해 볼 게 있는데요. 어, 그래프가 위로 볼록이기 때문에 어, 공차가 음수입니다. 위로 볼록이니까요. 어, 그러니까 이차항의 계수가 음수란 이야기죠. 위로 볼록이므로. 자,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d가 되어야 되겠고요. 그죠? 그럼 여기는 그럼 한 칸 더 왼쪽으로 와서 이렇게 될 것입니다. 즉, 어, 에이 육에서 d만큼, 공차만큼을 더해서 영이 됐다는 말은 이 마이너스 d만큼 있었었기 때문에 d를 더하면 어, 에이 칠 항이 바로 영이 되는 것이었겠죠. 그리고 어, 오른쪽에서는 반대로 어, 이렇게 되겠죠. 어, d만큼 더해지는 값으로 가지는데 어, 어쨌거나 이 d 값은요, 음수로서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어, d를 음수로 해서 적어 놓을게요. 자, 그랬을 때 이 높낮이가 아까요, 어, 평균하여서 사십이로 일정하다 그랬기 때문에 어, 한 번 더 짚어보면 어, 두 개 합이 팔십사로 일정했거든요. 일정했는데 평균을 내보면 요 높낮이와 이 높낮이를 평균을 내보면 사십이가 되어서 어, A 어, 육 항, 육 항까지, 그러니까 에스 육 항이요. 에스 육 항이 S, 어, 칠 항이 될 수 있는 거죠. 어, 그게 전부 다 얼마, 아, 일단 육 항까지만 적어볼게요. 그게 사십이라는 이야기로 들립니다. 자, 그러면 그 계산을 육 항까지를 다 합쳐보면은, 아, 마이너스 얼마죠? 이십일 디가 되는데 그것이 사십이란 소리므로 아, 예상대로 d가 마이너스 이로 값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도 우리가 합을 계산하여야지 어, 티 십오에 대한 결과를 계산할 수 있겠죠. 자, 여기서 부호를 잘 봐야 되는데 요 값이 양수예요. 그러니까 에이 원부터 A, 에이 육 항까지는 다 양수입니다. 아까 우리 예고한 대로 어, 여기 칠 항 이후부터는요, 이 팔 항은 음수가 되었었죠. 자, 이게 다 음수입니다. t가 어, 마이너스이니까요. 자, 그러면 어, 얘는 지금 에스엔 관점에서 본 거지만 티 십오는요, 절대값 하여서 봐야 되기 때문에 이걸 밑으로 잠깐 내립시다. 위쪽에 건 에스엔 관점이고 아래쪽 티엔 관점에 다시 보면 이렇게 양수로 바꿔놓고 생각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까지 다 합쳐보면 뭐냐면 아, 삼십육, 마이너스 삼십육 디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어, 어떻게 되면 이제 계산되어지죠. 어, t의 십오라는 것은 마이너스 이십일 디와 마이너스 삼십육 디를 계산한 거죠. 마이너스 이십일 디, 마이너스 삼십육 디. 자, 그러면 얼마? 마이너스 오십칠 디가 됩니다. 자, 그런데 t가 얼마로 구해놨어요? 마이너스 이라 했으니까, 어, 곱하기 하면은, 어, 백십사가 됩니까?가 정답 되겠죠.